일. Scalping.
하루에 수십에서 수백 번의 거래를 통해
자금 가격 변동을 이용하여 수익을.
이. 단타 데이 트레이딩.
정의 단타는 하루 안에 모든 매매를 완료하는.
삼. 종가 베팅 베팅.
정의 종가 베팅은 전 거래일의 종가에
주식을 매수하고 다음날 상승할
것으로 기대하는 기법입니다.
사. 스윙 트레이딩.
정의 스윙 트레이딩은 며칠에서 몇 주 동안
주식을 보유하며 주간 가격 변동을 이용하여 수익을 추구하는 기법입니다.
가치 투자 value investing.
저평가된 주식을 매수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가치가 회복될 때까지 보유하는 전략입니다.
육. 모멘텀 투자 momentum investing.
정의 투자는 주가가 상승세에.
종목을 매수하고 하락세에 있는 종목을.